아, 책은 선호하는 장르가 이렇게 많은데 보통 주로 보는 거는 판타지하고 SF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악 같은 경우에는 K-팝, J-팝, 팝송, 재즈, 클래식 발라드, 힙합 위주로 듣고 있습니다. Furry 아니야! 장르를 거의 가리지 않는 이유는 제피가 다 소화해낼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앞으로의 계획! 이게 가장 중요해. 버킷리스트를 한번 쭉 적어봤어요. 첫 번째, 제피 유튜브 구독자 10만 달성하기! 그리고 제 전신 트래킹하기. 만약에 열심히 돈을 모아서 전신 트래킹을 하게 된다면 제피가 트월킹을 추겠습니다. 와헤헤. <laughs> 근데 이거는 버킷리스트에 있긴 해. 그리고 VRChat 전신 트래킹을 하고 뛰어다닐 수 있는 넓은 거실이 있는 집에서 살아보기. 그쵸. 거실이 넓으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 전신 트래킹으로 트월킹을 출 수 있다. 아, 이거는 뭔가 되게 개인적인 부분이라 정말 유튜브를 열심히 해야겠군요. 그리고 또한 우리 자매들과 현실 합방을 꼭 해보고 싶어요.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서코에서 제피 굿즈 출품해보기. 직접 그린 것도 괜찮고 이제 팀에서 아이디어 주셔가지고 만든 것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포카라던가 꼭 해보고 싶은 찌찌패드 <laughs> 그거랑 제피나 재봉이 인형, 등신대, 아크릴 키링, 다키마쿠라, 쿠션 이런 것들을 한번 제작해서 출품을 해보고 싶어요. 쿠션은 꼬리 쿠션인가요? 아이디어 되게 좋은데요? <laughs> 와, 미쳤다. 오, 아이디어 방금 너무 좋았어. 땅콩 쿠션? 일단 디스코드에 제피가 아이디어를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추천해주시면 제피가 아이디어를 끌어 모아 사장님한테 갖다 바칠게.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furry 전신 슈트 코스프레 보기. <laughs> 내가 이걸 왜 적었지? <laughs> 내가 이걸 왜 적었지? 아니, 되게 유명하잖아요. Furry 전신 슈트 코스프레 보기. <laughs> 털 뒤덮인 전신 슈트인데 이게 좀 가격이 나가요. 그래서 제피가 성공한다면 꼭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해외여행 가보기. 일본, 대만, 홍콩, LA, 뉴욕, 캐나다 등 뭔가 자연 경관이 이쁜 동네에 찾아다니면서 네, furry 전신 슈트 코스프레를 하고 <laughs> 그러고 사진을 찍고 싶습니다. 에헴.
그리고 제2 외국어 습득하기. 영어 1어 가능하면 영어부터 좀 습득을 해보고 싶은데 유튜브를 하면서 좀 해외 쪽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컬 학원 다니면서 병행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컬 학원 등록해서 열심히 배운 다음에 커버곡 만들어보기. 네, 이거 진짜 너무 해보고 싶어요. 제피가 그동안 학원 다녔는데 어떤 학원이었냐면 연기 학원에 다녔었어요. 제피가 과연 연기를 배울 수 있을까? 근데 제피 스타일에 맞는 방송을 진행을 하려면 역시 자기만의 그런 줏대라고 해야 하나. 내가 이거를 끝까지 밀고 나아가겠다 하는 땅이 있어야 돼. 그쵸? 그래서 선생님한테 배운 걸 토대로 방송을 해보자. 버추얼을 해보자. 그렇게 만들어진 게 제피랄까나. 그리고 맨 마지막 거는 그냥 넘어가도 괜찮아. <laughs> 맨 마지막 거는 호마봉 오재련 flex하기인데 <laughs> 괜찮아, 이건 넘어가도 돼. <laughs> 아니야, 보지마. 너무 쪽팔려. <laughs> 너무 쪽팔려, 보지마 그냥. 아니야, 이건 없는 걸로 하자 그냥. 제피 처지 무슨 호마봉 오재련이니. 안녕. <laughs> 잘 가라. 그리고 우리의 멤버! 제피 소중한 식구들, 내 사랑하는 식구들. 넬리짱. <laughs> 매번 신세지고 있는 우리 넬리짱하고 치코짱. 우리 치코짱이 5월쯤에 데뷔를 하게 되니까 다들 관심 많이 많이 가져줘요. 그리고 thanks to 오야봉. <laughs> 우리 플레 사장님. <laughs> 우리 사장님 너무 감사드려요. 항상 도움 주시고 아낌없는 조언해주시고 제피 위해서 발벗고 나서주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팀 모호. 우리 사장님 산하에 있는 팀 모호팀. 항상 이쁜 팬아트 고마워요. 아낌없는 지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파파! 마마! 파파가 rigging을 하시고 마마가 일러스트를 그려주시는데 두 분 다 정말 존경할 만한 분들이세요. 우리 디자인 해주신 애쭈님, 그리고 영상 편집해주신 V픽 보스 초해월님 감사드립니다. 제피 캐릭터 PV 영상을 초해월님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와, 짝짝짝. 찌찌가 7번이나 강조된 엄청난 PV를 만들어주셨죠. 이건 역사의 길이 남을 거야. <laughs> 그리고 진짜 마지막 너무 감사한 분들. Thanks to 시레이아님, 저번에 제피 버추얼 초대석 이벤트를 열어주셔서 제피가 참여하게 됐었거든. 그때 너무 감사했습니다. 당첨될 줄 몰랐거든. 그리고 뉴로님, 제피한테 지원을 해주셔서 제피가 컴퓨터로 조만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쿠시님이라고 제피 지금 이 브금 만들어주신 분인데 전용 템 너무 느낌 있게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PT 선생님, 연기학원 선생님, 진로 상담해주신 송시님하고, 아, 이걸 내 입으로 말하기가 좀 그런데, 본인이 직접 초절정 꽃미남이라고 불러달라고 하셔서, 아, 고망님, 일단 뭐, 예, 뭐, 그렇고요. 뭐 좀 뭔가 떨떠름하지만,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넥타르 제공해주신 범짱 고마워요. 항상 달달한 꿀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재봉이들. <laughs> 이거 너무 억까 아니야? <laughs> 이거 너무 억까 아니냐고. <laughs> 너무 억까한 것 같아. 에. 아, 일단 이렇게 짧게 제피의 자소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띠용. <laughs>